음, 기밀 유출을 막으십시오. 포키빌리지. 전출입, 네오원 회수, 그리고 파파라치, 경찰 mimic하고 파편, 그리고 샘플 회수는 그냥 지나가다 하고. 와우, 미션 많다. 일단은 가야 될 때가, 일단은 그러면은 동선을 일, 사, 오 하고 이쪽으로 가는 걸로. 일이 뭐지? 어, 부서진 shard를 갖고 오시오. 어. 나는 돈 받고 그거 하는 거고. 자, 보십시오. 어? 잠깐만. 저게 좀 커진 느낌이 들어요. 뭐지? 원래 저렇게 컸었나? 이번에 바뀌면서 엄청 커진 것 같은데? 이게 담배 피면은 스태미나 회복해요. 밥 먹는 것보다는 효율이 덜하긴 한데, 뭐야, 떨어져. 됐어. 가봅시다. 일단 첫 번째 지역이 엠원이 여기로 가는 거거든요. 어, 여기 길 따라가면 나오는 건물이 있어요. 이제 슬슬 총 꺼내고, 총알 몇 발? 일곱 발. 권총 소음기 고쳐야겠네. 아니요, 맵. 여기 이 지역은 요만해요. 음, 여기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요 지역은 요만해요. <laughs> 엄청 큽니다. 스폰 소리. 일단은 저 경찰부터 죽여야겠어. 경찰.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 자, 문어도. 아, 씨. 하나, 둘, 셋. 피하고, 탕, 탕, 탕. 그렇지. 다. 그 다음에 탄을 또 하나씩 집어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장전, 이 F 누른다고 장전이 되지 않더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 경찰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이리 와봐. 사진 한 장 찍시다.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넌 필요가 없다. 좋았어. 저거 위에 있는 거 경찰이지. 아, 경찰이네. 이따가 닌 사진 찍어줄게. 경찰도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일단 위에부터 갑시다. 좋아. 저 위에 경찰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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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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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오케이. 어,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일단 좀 먹을, 먹을 거 좀 먹읍시다.
일 층에 있나 보네. 여기 있니? 여기 있니? 아, 저기 있네요. 이거거든요, 미션이. 사라져라. 아, 사라져라. 어? 사라져라. 얍. 아! 얍. 그렇지. 아쉽게도 칼은 내구도가 다해서 없어졌네요. 뭐 없네. 그리고 이렇게 안 잡혀. 그렇지. 에이, 주사기는 이득이다. 음. 주사기가 없었는데. 이거는 이제 총, 총 닦을 때 쓰는 거. 다음은 엠포, 엠파이브는 뭐지? 샘플 회수. 오케이. 엠포, 엠파이브 하고 엠파이브 가려면 일로 가야 되나? 마네킹 무서워가지고. 어, 씨! 어디? 아, 저기 있다. 잠깐만요. 아, 씨, 잠깐만. Moving, moving. 하나, 둘, 셋. 됐어. 이리 와. 어씨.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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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씨. 어우씨, 뒤지라 너, 이 새끼가. 피 없어진 거 봐. 리젠 좀 씁시다. 됐어. 총알은 없고. 아! 탄창 잘못 갖고 왔네, 이거. 좋았어. 다시 미션하러 갑시다. 이쪽에 샘플이 이쪽에 있다 그랬는데, 자, 샘플이 어떤 거냐면은 동그랗게 생긴 상자에 들어있어요. 아! 아! 아, 저기 있다. 이거예요. 이거를 갖고 돌아와라. 됐어. 음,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다음 마지막 미션. 자, 다음 지역. 자, 아, 왠지 커졌단 말이야, 진짜. 그리고 미션은 여기서 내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왼쪽으로 기차길 따라서 이렇게 간 다음에 나오는 마을 이쪽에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오면 된다, 이 말이죠. 기차길을 일단 따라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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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에이씨. 자, 요 마을이죠? 자, 마을에 이미 보안관 한 분이 계시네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흔들려, 흔들려. 됐어. 아, 아이고. 아이, 이 그지 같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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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됐다. 여기 어, 어디를 잡고 가야 되지? 어, 여기네. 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라. 씨. 아우, 이거 어지럽다. 이거 막 그 중력이 뒤틀리는 기분이라고 할까? 이거 지금 그러니까 여기 주역이 중, 중력이 뒤틀려 있다 보니까 나도 지금 뒤틀린 기분이야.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를? 이렇게 가면 되나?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어휴, 어, 체력 안 달았지? 아유, 너무 제형 잘 만들지 않았어요? 되게 재밌어요. <laughs> 이런 지형. 총알 몇 발? 네 발. 경찰 조심하면서. 한 명, 두 명. 적 보이는 건 지금 두 명. 두 명. 그리고 오징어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집이에요. 일단은 칠 탄을 볶아먹는 집이었나 보네요. 오 분 안에는, 야씨, 맛있는 거 굽고 있었네. 소고기. 소고기 통조림을 오 분 안에 굽고 있었네요. 야, 이런, 이건 싱크대 같은 건가 봐. 야, 씨, 이런 지역은 이런 데 싱, 이렇게 싱크대를 썼나? 어, 되게 신기하네요. 자, 다음, 뭐야? 지금 지도상으로는 미션이 저쪽 집인 것 같거든? 아까 있던 친구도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저거 먼저 처리하겠는데? 좋았어. 보이지 않아도 쏠 수 있다고. 아, 씨발, 깜짝아. 씨발. 주사기. 으. 소리는 들렸는데 모습이 안 보이는 친구라서. 아까 한 명 더 있었단 말이야. 씨, 잠깐만요. 오지마. 오지마.
It's getting lonely here since you've gone, dear.
오지마. 오지마. 씨발.
The kids left for the city. Our place got too empty and sad. Do you remember holidays?
씨발.
Ah, those were the days.
어, 저기. 피하고. 하나, 둘. 아, 아까 탄창 어디 떨궜지? 얘, 얘는 이제 시-, 신몹인데 좀 단단한 친구. 탄창을 어디 떨군 거야? 아, 씨. 아, 씨. 야, 아씨. 넌 시, 넌 시간이 없구나.
It's getting lonely here since you've gone, dear. The kids left for the city.
아, 씨.
Our place got too empty and sad. Do you remember how we stayed in Yalta?
어딨어? 어. 일단, 아, 탄창 찾았다. 탄창 찾은 건 좋고, 일단 샷건을 씁시다. 그리고, 아, 뭐야?
It's getting lonely here since you've gone, dear.
어디야? 아, 씨. 여기 몇 명이야?
The kids left. Our place got too empty and sad.
아, 씨. 어디야?
Do you remember how we stayed in Yalta for the holiday?
잠깐만, 어디야? 아, 뒤구나.
Ah, those were the days.
아, 잠깐만, 야, 더블 배럴이라 두, 두 발밖에 없다고. 어. 아, 아, 잠깐만. 아, 야, 야, 리젠 써야겠다. 아, 씨.
잠깐만요. 아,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다고. 진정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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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아니야. 리젠 다 써야겠다. 리젠, 리젠. 한 마리 더 온다. 한 마리 더 온다. 잠시만. 잠깐만. 권총 탄약 몇 차? 몇 있어? 두 발. 샷건 탄약이 아까 벅샷 좀 모았어. 집에 들어가서 해야겠다. 집 안에 들어가서 해야겠네요. 이렇게. 열고 한 발 넣고 닫고. 됐어. 됐어. 이제 조금 살 것 같고. 아, 근데 지금 밤이 됐네요. 지금 몇 시야? 잠깐만. 다시 여덟 시야? 미션부터 클리어하자. 저, 저 집인 것 같아. 저긴 것 같아. 저기 불 켜져 있는 집. 한 발, 두 발. 됐어. 집 안에 들어가. 하나, 둘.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미션. 그 다음에 이게 미션이거든요. 갖고 왔고. 이거 가지마. 좋아. 어, 이제 여기로 가면은 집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이쪽이야. 이쪽. 좋아. 이대로 정면으로 가면 된다. 체력이 없어. 씨발, 잠깐만. 너무 어두워. 여기, 여, 여기인가? 여긴가? 아! 아! 아, 뭐지? 데미지가 계속 들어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반대편이야. 아씨, 잠깐만. 저, 저 새끼는 죽이고 갈 수 있어. 나 체력이 없어. 나 근데 체력이 없어. 됐어. 이제 사람, 이제 몰려올 거야. 됐어. 응. 저, 여기야? 정면이야? 다시 밟아더. 정면이야? 한 대 맞으면 죽어. 제발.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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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